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아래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벌써 육만 사천, 삼천사백 명의 구독자분들을 넘어서고 있는데요. 항상 감사드린다는 설명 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을 되돌려드리고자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여러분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자료집은 이 이차전지 그리고 에이아이 로봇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는 기업, 매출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기업들만 싹 다 모아놓은 자료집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자료집, 어, 간단한 내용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종목들까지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해놨으니까요. 해당 자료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어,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나눠 가-, 가져가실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고, 어, 무료 자료집까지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로 가봐야겠죠. 오늘의 주제는 제주반도체 보다 CXL 대장주 이주식 일월 무섭게 오를 겁니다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최근, 어, 굉장히 많이 주목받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이죠. 이 메모리에 대한 부분이 주목받게 되면서 에이치비엠과 CXL 관련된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어, 앞으로 후속해서 이 CXL 관련된 이슈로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기업, 아직 여러분들께서 덜 상승한 몇 안 되는 기업입니다. 해당 기업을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 오늘 영상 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이 에이아이의 중요성이 굉장히 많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실제 투자사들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일, 이 위 바뀔라 애플 새해, 해, 새해 첫날 주가 급락하자, 어, 깜짝 전망. 새해 첫날 주가 하락한 애플, 에이아이가 방어해준 마이크로소프트. 어, 지금 현재 바클레스 애플 투자 등급 비중 축소로 강등. 뭐 이걸 비중 축소로 해서 에이아이에, 어, 철저하게 대비 중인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아마존이라든가 뭐 다양한 에이아이 관련된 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한테 투자를 하겠죠. 아예 지금 주식시장에 금리 인하로 인해서 대세 상승장을 바라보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투자를 아예 안 할 것 같지는 않고요. 다른 쪽으로 분배를 하려는 듯 합니다. 애플의 주가 삼 점 팔오 퍼센트 내려앉아, 예, 삼 점 오팔 퍼센트 내려앉아 마이크로소프트와 시총 격차 좁혀졌다. 애플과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시총 순위 바뀔 수도라는 내용입니다. 실제 이러한 부분이, 어, 중에 에이아이에 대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느냐 가지고 있지 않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판매 부진을 한, 나온다라는 뭐 이야기도 나왔는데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어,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 에이아이를 가지고 있고 애플은 에이아이에 대한 대비가, 어, 지금 현재 뭐 내부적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구체적으로 뉴스상에는 나오지 않는 모습들이 현재, 어, 보여주고 있어요. 실제 삼성 같은 경우에도 경쟁사죠. 삼성 같은 경우에도 애플보다 먼저 에이아이 스마트폰이라는 키워드를 꺼내놓게 되면서 이 에이아이 시대를 조금 더 앞당기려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램을 생산하기 때문에, 어, 지금 반도체 호황이 왔을 때 직, 직접 엄청난 수혜를 볼 수 있겠죠. 반도체 악재가 왔을 때는 엄청난 악재를 그대로 맞을 수 있죠. 뭐 이천이십삼 년도에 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반도체 업황을 다시 살려놨고 다시 업황이 좋아지고 경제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현재 타이밍에서는, 어, 삼성전자가 이 애플보다 더욱더 어, 조금 더 유리해지는, 기존의 상황보다 원래 워낙에 애플이 뛰어난 기업이겠죠. 하지만 기존에 이 애플이 너무나 뛰어났던 상황에 비해서, 어, 이 상황에서는 조금, 어, 삼성이 좀 따라가는 듯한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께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저는 네오셈이라는 기업이 추가적으로 급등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고, 단기간에 주가가 단기간에 팔천 원 부근에서 거의 몇 퍼센트, 거의 뭐 만 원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으로 상승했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뭐 수익 보셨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단기간에 이, 삼 일 만에, 어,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하게 되면서 제가 그 전에 제시해드렸던 종목들이 굉장히 잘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워낙에 많이 주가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어, 이젠 끝났나? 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종목 이제 끝났나? 이제 씨이에스도 눈앞에 다가오고 하니까 재료 소멸 이제 그만해야 되나? 후속 종목은 없나? 찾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 후속 종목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해당 종목은요, 씨이에스가 끝나고도 주목받으면서 주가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인데요. 어, 해당 섹터의 종목을 알기 위해서는 저는 이 뉴스를 봐야 된다고 봅니다. 어떤 뉴스냐? 중, 미국이 반도체, 중국의 반도체를 규제했다는 내용입니다. 계속해서 미국이 중국의 반도체 성장을 막기 위해서 견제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사실 지금 현재 모두가 금리 인하를 현재 준비하고 있는 지금 모두가 경제 회복에 대해서, 어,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월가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사 년 금리 인하 연착륙 기대, 어, 지금 최악의 사태까지 번지지 않고 경제가 회복되면서 연착륙하길 바라고 있어요. 반등의 기회가 되길 원하고 있는 시점이 바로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부동산 버블을 막아가면서 유동성을 천천히 공급해 왔었고, 미국이 아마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면 같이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빠르면 삼월, 늦어도 이번 연도 유월 정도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경제 회복을 해야 되는 타이밍에 어, 중국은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겨버리게 된 겁니다. 바로 중국, 이 미국이 이 중국의 반도체 성장을 억제하기 위한 규제들을 꺼내놓은 건데요. 사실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느냐?
이 금리를 인하한다는 건 돈이 풀린다는 얘기인데요. 단순하게 경제에 돈이 풀린다고 해서 경제가 성장하진 않습니다. 정부의 역할이 뭡니까? 돈이 올바른 곳에 풀려서 투자가 이루어지고 그 투자가 새로운 가치를 창출함으로써 모두가 좋은, 어, 퀄리티의 서비스를 누리면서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지금 현재 정부가 가장 원하는 것입니다. 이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어야지만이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고요. 단기간에 정부 정책 자금 들어왔을 때 잠깐 경제 좋아졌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선순환 구조가 일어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정부가 추가적인 자금을 밀어넣지 않아도 계속해서 경제가 성장하는 그림을 그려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 우리가 중요한 것은 투자할 곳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새롭게 투자할 곳. 자, 가장 대표적인 주자는 뭐냐? 지금 이천 년도 이후 경제 회복의 주역은 바로 자동차와 반도체가 담당해야 하는데요. 뭐 지금 보시면 그 전에 반도체를 끌어올렸던 건 스마트폰이었고, 스마트폰. 어, 그리고 그 뒤에 끌어올린 것은 에이아이였죠. 어, 굉장히 달라 보이지만 결국에는 반도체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수요를 증가시키면서 경제가 전체적으로 회복시키고 성장시켜왔다는 게 중요한 키워드예요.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내연기관 자동차인지 하이브리드 자동차인지 혹은 디젤 자동차인지에 따라, 그리고 전기 자동차인지에 따라 다를 뿐, 당시의 키워드가 조금씩 다를 뿐 근본적으로는 자동차 산업을 다시 한번, 어, 성장하게 만들면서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었고 사람들이 자동차를 교체하게끔 만들었죠. 그럼으로써 경제가 선순환될 수 있을 만한 구조를 계속해서 유도해 왔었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최근까지 굉장히 많은 전기차 정책을 펼쳤고 그, 그들 중에서 특히나 전기차에서 핵심인 배터리 공장들이 과잉 생산 우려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보조금 혜택이 많이 주어지다 보니까 전기차에 굉장히 과도한 생산이 일어났어요. 이런 과도한 거품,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발-, 달갑지 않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작년부터 보조금을 끊었던 것이 바로 중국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자동차를 추가적으로 경제 성장을 위해서 부양책을 넣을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중국은 사실 지금 가장 강력하게 투자해야 될 곳은 반도체 업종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굉장히 먹-, 목숨을 걸고 있어요. 왜? 반도체 산업의 성장이 중국의 경제 회복과 직결되기 때문이에요. 뭐 추가적으로는 이런 에이아이 반도체는 추가적인 군사력하고도 연결되긴 한데 뭐 그런 얘기는 나중으로 뒤로 하고, 일단 가장 중요한 키워드, 어, 지금 이제 경제 회복의 키워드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이런 상황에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자신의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무엇을 주장하고 있느냐? 어, 전 세계 가장 큰 저 반도체 생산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TSMC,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TSMC, 대만에 있는 기업이죠. 해당 기업을 먹기 위해서 대만을 현재, 어, 전체적으로, 어, 먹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통째로 집어삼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실제 그런 대선이 결과가 이제 곧 나옵니다. 어, 군사적으로도 뭐 직접 침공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런 방법을 선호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뭐 과거의 홍콩 같이 어, 정치권부터 하나씩 하나씩 잡아먹게 되면서 대만을 차지하려는 그림이 나와주고 있어요. 실제 보시면 이 대만에서도 어, 진보, 민주, 어, 진보당, 이미 지금 이제 민주당이죠. 그리고 중도당 있고요. 친미가 있고 중도가 있고 친중이 있습니다. 친중 인사가 두 번째 지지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직 여론조사에서는. 물론 이제 곧 나옵니다. 일주일, 이주일 안쪽으로 나오는데 이주일 안 돼서 나올 거예요. 일주일 전후로 나오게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정치권에도 개입을 하게 되면서 어, 대만을 전체적으로 먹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역시나 대만을 먹, 주요 목, 목적으로 삼고 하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반도체 업황을 부흥시키기 위함이라고 봐요. 이렇게 절실한 중국의 상황이죠. 이렇게 반도체에 절실한 이 중국을 누가 괴롭히냐? 바로 미국이 괴롭히고 있죠. 조용히 대만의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는 미국. 미국이 대만의 군사력을 강화하고 계속 정치권에도 개입하고요. 심지어는 뭐까지 앞서 처음에 보여드렸던 어, 중국에 들어가는 에이아이 칩, 반도체 칩 탑재를 위한 에이치비엠 자체 개발을 하는데 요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요걸 막기 위해서 다양한 규제를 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결국 에이아이 칩 탑재를 위해서 새로운 우리 삼성하고 에스케이가 제일 잘하는 에이치비엠 어, 자체 개발을 열심히 추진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재밌죠? 굉장히 무섭지 않습니까? 그죠? 어, 지금 이제 에스씨엠피는 어, 지금 중국이 반도체 공급망 자립을 추진하면서 에이치비엠은 자체 생산하는 방법을 찾고 있다며 미국의 제재 여파로 매우 힘든 싸움이 되겠으나 중국 정부는 수년이 걸리더라도 에이치비엠을 자급자족해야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에 목숨을 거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가 있죠. 이런 모습들은 사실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어, 생각을 하시겠지만 어, 다양한 이제 방법이 있겠죠. 앞서 보셨듯이 에이치비엠이 될 수도 있겠고요. 어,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어, 보시면 씨엑스엘 같은 경우에도 될 수 있겠죠. 어, 그럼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 주목해야 될 만한 기업은 어, 지금 이제 분야는 어떤 거냐? 제가 봤을 땐 에이치비엠도 에이치비엠인데요. 제가 주목하는 것은 어, 결국에는 씨엑스알이라고, 씨엑스엘이라고 봅니다. 씨엑스엘 기술이 굉장히 중요해질 거라고 봐요. 왜 그런 것이냐? 제가 에이치비엠하고 씨엑스엘 기술에 대해서 나눠서 설명드린 적이 있죠. 간단하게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이 에이치비엠 램 기술입니다. 이 고대역 메모리라고 해서 램 자체의 성능을 애초에 높여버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램 자체의 성능이 높아지니까 씨피유를 도와주는 램의 성능이 올라가니까 처리 속도가 빨라지고 지피유를 도와주는 램, 램의 성능이 올라가니까 어, 성능이 좋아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아, 애초에 뭐 이, 이 H, 아, 에이치비엠 방식을 사용하게 되면요. 어, 지금 씨피유 방식, 씨피유 방식하고 지피유 방식, 이 지피유 방식에 각각 전담하는 램이 붙게 됩니다. 자, 근데 씨엑스엘 방식은 좀 달라요. 이제 과거에, 과거부터 이제, 어, 사용해왔던 방식은 좀 다른데요. 전담마크하는 방식이 아니고요. 이 램이라는 팀이 따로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램이라는 팀 부서가 따로 있고요. 각 씨피유가 도와달라고 할 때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지피유가 도와달라고 할 때 적극적으로 때에 맞춰 지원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어떤 장점이 있느냐? 기존의 방식에서는 아무리 씨피유가 많이 사용돼, 씨피유가 할 일이 많아서 램의 도움을 받아요. 근데 램 전담, 전담 팀만 씨피유 전담 팀 램만 씨피유를 도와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럼 사실 누군 놀아요? 지피유 전담팀으로 붙어있는 램은 사실 놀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상황을 없애버린 겁니다. 지금 완벽하게 씨피유가 더 많은 일을 하게 되면, 어, 지금 이제 램에서는 씨피유를 더 많이 도와주고 지피유가 더 많은 일을 하면 지피유를 더 많이 도와주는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거죠. 노는 램을 사라지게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씨엑스엘 기술은요, 효율성을 높인 거고요. 지금 현재 에이치비엠은 이 램 자체의 성능을 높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근본적으로 다른 기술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깨달은 게 있죠. 어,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씨엑스엘 기술 같은 경우에는요, 재밌는 게 어, 씨엑스엘은 기존 램과 공존하면서 대규모 데이터를 처리할 만큼 대보, 대, 고, 대역폭의, 대역폭과 용량을 확장할 수 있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머신러닝 등 고속 데이터 처리가 요구되는 차세대 컴퓨팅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술이다. 이 기술이 중요한 게 뭐냐? 기존의 D램과 공존할 수 있다. 그러니까 기존의 시스템을 전부 다 갈아엎는 게 아니고요. 하나의 장치만 더 달아주면 사실 씨엑스엘 기술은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에이치비엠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체를 다 갈아엎어야 돼요. 근데 씨엑스엘 같은 경우는 전체를 갈아엎을 필요가 없이 업그레이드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버, 그러니까 공장 서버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초기에 적용하는 방식이 씨엑스엘 방식을 처음에 적용하다가 나중에 돈을 들여서 에이치엠 방, 에이치비엠 방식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무슨 소리 이해되셨죠? 그래서 기업들 입장에서 초기 비용을 좀 덜 들이고 효과를 낼 수 있는 기존의 장비를 끝까지 써먹을 수 있는 씨엑스엘 기술이, 어, 지금 초반에는 주목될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지금과도 같이 에이치비엠의 생산 능력이 아직, 어, 올라오지 않은 만큼 생산 능력에 비해서 요구하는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사고 싶다는 사람 많은데 판매할 수 있는 에이치비엠이 많지 않은 현재 상황에서는, 어, 물론 부-, 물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기업들은 역시나 비용도 적게 들어가면서 효과를 단기간에 빠르게 볼 수 있는 씨엑스엘 기술을 초반에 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나 중국같이 미국의 규제를 받아서 에이아이 반도체가 부족한 국가에서는 더욱더 씨엑스엘이라는 기술을 주목할 가능성이 높겠죠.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미중 무역 갈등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씨엑스엘 기술이 중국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떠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께서 이 포인트를 맞춰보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주목받을 기업은 어떤 기업이냐? 저는 그 결국에는 뭐 씨엑스엘 직접적인 수혜 종목들도 물론 올라갈 거라고 보지만 저는 가장 안전한 종목으로는 요 종목을 찾았습니다. 바로 서플러스 글로벌이라는 기업이에요. 서플러스 글로벌이라는 기업은 어떤 기업이냐? 반도체 장비들의 중고로 사들였다가 다시 되파는 것을 하는 것이 바로 서플러스 글로벌입니다. 서플러스 글로벌 중국 반도체 장비 중고시장 확대로 인한 수혜를 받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요. 미중 무역 분쟁에서 무역 분쟁으로 중국과 반, 중국의 반도체 장비 중고시장이 확대됨에 따라 회사가 수혜를 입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서플러스 글로벌은 중, 중고, 반도체 중고 장비 매입 매각 사업을 전문적으로 영위하는 글로벌 일 위 반도체 중고 장비 유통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이 서플러스 글로벌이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해드렸던 씨엑스엘에 필요한 장비들 그리고 에이치비엠에 필요한 장비들이 바로 서플러스 글로벌을 통해서 중국에 비싸게 팔려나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해당 부분을 체크하셨다라고 한다면 관련된 종목이 단기적으로 추가적인 급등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 물론 내일하고 내일 모레 단기적으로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도 뭐 높겠지만 저는 특히나 해당 기업을 어떻게 투자하신 걸 추천드리냐? 씨이에스 일월 뭐 팔일에서 구일 사이에 씨이에스가 있죠. 씨이에스 세계 가전박람회 이슈로 이미 주식시장에 많이 과열돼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올라온 상태란 말이죠. 그런 상태에서 이 재료가 소멸되게 되면 다시 주가는 잠시 거품이 좀 꺼지고, 어, 가라앉게 될 겁니다. 이렇게 저가에 왔을 때 저는 저점에서 잘 매집해주면 어차피 이번 연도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에 미국 대선이 있어요. 미국 대선에서 대선 주자들이 지지를 받기 위해서는 어차피 반중 감성 일으켜야 된다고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주목받을 수 있을 만한 서플러스 글로벌 해당 기업이 주목받으면서 추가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관련된 종목은 반드시 알아두시고, 어, 투자에 좀 관심을 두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투자 포인트하고 투자 관점, 투자 타이밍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인지하고 보실 필요가 있어요. 단순하게 뉴스 하나 보면서 좋다, 좋아 보인다, 대충 좋아 보이니까 투자하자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업황, 글로벌 시황 요런 것들을 전부 다 파악한 다음에 투자하셔야 확률이 높은 겁니다. 이해되셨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에 이해가 안 되시면 오늘 영상을 두 번, 세 번 읽어보시면 전체적인 시황은 언제든지 다른 분야에 적용해 봐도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니까요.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난 여기까지 이해가 됐는데 난 추가적으로 난 서플러스 글로벌 종목 하나냐? 난 추가적으로 더 좋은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준비한 원금 회복 자료집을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에이아이 로봇하고 이차전지 기업들 중에서 핵심적으로 매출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실질적인 기업의 성장이 일어날 수 있을 만한 기업만 모아놓은 자료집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혜택이니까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을 안 눌러주신 분들은 우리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자, 이 어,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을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자료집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료집은 어디에 제가 올려놓냐면 이재진의 상한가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에 올려놨는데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삼성 핸드폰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를 통해서 어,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어플리케이션에 올려놨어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우측 상단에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시고 이재진이라고 제 이름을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I입니다. 이 제자는 I, 진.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무료 설치 버튼이 나오고요. 무료 설치 버튼 누르시고 무료 다운로드가 가능하다 어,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다운로드 받고 들어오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 요런 화면이 나옵니다. 상한가랠리 메인 화면인데요. 어, 상한가랠리 메인 화면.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 화면이에요. 무료 어플리케이션 화면에서 다양한 무료 급등 추천주, 시황글, 포착 자료를 무료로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무료 자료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떻게 받아갈 수 있냐? 무료 아이디를 만드셔야 되는데요. 무료 아이디는 핸드폰 번호 없이도 만들 수 있게 설정해 놨습니다. 일부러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일부러 해놨다라고 보시면 돼요. 해당되는 무료 어플리케이션 이용하기 위해서 무료 아이디, 어, 급등추천주, 시황글, 포착 자료 중에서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이렇게 로그인하라고 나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왼쪽 하단에 있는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시고 다운로드 하시면, 아, 아이디 만드시면 돼요. 이용약관 동의 맨 윗, 왼쪽 상단 체크하시고 오른쪽 아래 가입하기 버튼 클릭하시면 가입이 이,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메일 주소라고 나왔는데 이게 아이디예요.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에다가 골뱅이 네이버 닷컴을 적으시면 됩니다. 어, 까먹지 않을 이메일 주소 하시면 되는데요. 뭐 골뱅이 네이버 닷컴 요거 뒤에 입력하신 거 잊지 마시고요. 비밀번호 일이삼사 일이삼사 쉽게 설정하시고 성함은 아무거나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무거나 적고, 어, 닫기 버튼, 어, 회원가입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께 아이디가 만들어지고요. 앞서 설정해놨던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에다가, 어, 비밀번호, 어, 지금 골뱅이 네이버 닷컴 뒤에 적으시고, 어, 이게 아이디예요. 여기까지가 비밀번호 일이삼사 일이삼 쉽게 설정하신 거 적으신 다음에 매일 제일 중요한 거 로그인 상태 유지 꼭 클릭하세요. 매일매일 로그인하기 귀찮아요. 이거 네이버 닷컴 언제 치고 있습니까? 어, 지금 로그인 상태 유지 클릭하시고 로그인 하시면 매일매일 시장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들, 어, 이렇게 어, 장 시작 전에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어, 해외 증시는 어떻고 이유는 무엇이며 어, 주요 지표들, 십 년물 금리, 유가, 원달러, 금, 비트코인 등 주식시장의 흐름을 알 수 있는 주식시장의 상승과 하락을 예측해 볼 수 있을 만한 어, 지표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이건 반드시 주식 투자하시면 꼭 아셔야 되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의 방향성, 그래서 주식시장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그리고 전일자 상승 테마, 그리고 종목들, 관련된 이슈 종목들, 이슈 종목들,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파란색이 주요 뉴스고요. 밑에는 제 생각, 주요 뉴스 제 생각을 쭉 적어놨습니다. 아, 그래서 전일자 상승 종목하고 오늘의 주요 뉴스와 종목들을 비교해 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지를 예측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결국에는 어떻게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지, 어, 우리 어떤 테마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간략한 내용을 적어놨습니다. 이걸 한번 보고 장중에 들어갔냐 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이거 보시면 여러분의 확률이 비약적으로 올라갑니다. 정말 알고 투자하는 게 힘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요런 정보들을 여덟 시 삼십 분에 매일 아침 삼십 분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후에 급등주 포착 자료를 통해서 오늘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급등했던 테마와 종목들도 정리해드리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건 급등 추천제에 들어가셔서 이천이십사 년도 두 배 급등 대장주 총정리 자료집, 해당된 자료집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맨 밑에 에이아이 로봇, 어, 이차전지 어닝 서프라이즈 원금회복 자료집이라고 남아있으니까요. 해당되는 부분 클릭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자료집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는 분명히 없습니다. 그런 거 존재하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히 높은 확률이라는 건 존재합니다. 우리가 재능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성실하게 임하는 사람이 어떻게 확률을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한 자료를 모두 다 싹 다 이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에 무료로 매일매일 공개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확률을 높여가고자 하시는 분들 무료 어플리케이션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보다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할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수고하셨습니다.